안녕하세요. 9살 사랑이와
6살 축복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Market Day 날!
그동안 코인 많이 모았어요?
네!
네.
우리 사랑이는 뭐 사고 싶어요?
저는 이거랑 만두말랑도 사서
그래요? 그 정도 코인 돼요?
네.
우리 축복이는요?
저는 몰랑팩트 살 거예요.
코인 그만큼 모았어요?
네.
그럼 마켓데이를 시작해 볼까요?
고고싱!
물건들이 정말 많네요.
네.
우리 사랑이 셀파 탐험대는 오늘 안 사요?
네.
슬라임 키트는요?
안 사요.
왜요? 왜요?
나중에 더 모아서 부자 되고 살 거예요.
아직은 코인이 모자라요?
아니요. 되긴 하는데 안 살 거예요.
그래요? 드림캐쳐는 언제 살 거예요?
다른 괜찮은 한 1년 뒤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1년 뒤에 사요? 마스킹 테이프는 우리 사랑이가 엄청 갖고 싶어 하던 건데요.
인기가 식었습니다.
인스도요?
네. 인스는 어차피 지금 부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간식들은요? 간식들은 이따 생각해보고 살 거예요?
아니요. 간식들은 바로 꼬리 남았어요.
간식들은 좀 이따 살 거예요?
네.
우리 축복이는요?
저는 몰랑팩트랑 더 간식을 살 거예요.
간식 뭐 사 먹을 거예요?
왕꿈틀이나 마이구미.
마이구미나 망태꿈틀이 사 먹을 거예요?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시작합시다. 뭐 살 거예요?
몰랑.
몰랑팩트요?
꽤 무거워요.
250? 네, 250 코인이에요. 250 코인 주세요. 축복아, 몰랑팩트 사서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네.
맞아요. 그거 되게 갖고 싶어 했던 거죠?
네, 제가 거의 열심히 모아서 할아버지한테도 받고 책 읽어서 엄마한테도 받았어요.
맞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한번 뜯어보세요.
몰랑 팩트는 피오피오 피규어와 몰랑 피규어가 있어요. 그리고 집은 이렇게 생겼고요.
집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요.
와, 네.
속이에요. 바깥은 이렇게 생겼고요.
너무너무 귀엽네요.
닫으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와, 되게 귀엽네요.
네.
갖고 싶은 거 갖게 돼서 신나요?
네, 근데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 사랑이가 저거 좀 열어주세요.
제가요?
<laughs> 네, 닫았는데 어떻게 열었는지 모르겠대요.
아니.
아, 열었네요.
아, 여기를 누르고 당기면 꺼내줘요.
아, 그래요. 다음 달에도 모아서 갖고 싶은 거 사요.
네.
우리 사랑이는 뭐 살 거예요?
저는 만두말랑이 살 거예요.
만두말랑이 60코인이에요.
네.
와! 엄청 말랑이가 말랑말랑해요. 이게 그냥 만두가 아니고 왕만두였네.
만두말랑이 갖고 싶었어요? 우리 사랑이도 코인 많이 남았죠?
네, 300코인 넘게 남았어요.
뭐 살지 천천히 잘 생각해봐요.
네.
근데 엄마, 이거 몇 코인이야?
응? 드림캐쳐요?
이거
이거 150코인이요.
150?
네. 못 사요. <laughs> 모자라요.
그럼 나 뭐 살 수 있는 이 코인은
그 코인으로 살 수 있는 건 좀 여러 가지긴 한데요. 이런 인스 스티커 살 수 있고, 그다음에 마커펜, 볼펜, 수첩, 그리고 먹을 거 살 수 있어요.
엄마, 근데
사고 싶어.
네?
드림캐쳐 280코인 아니었어?
나 빼빼로 살 거야.
드림캐쳐 150코인이에요. 드림캐쳐는. 빼빼로요? 잠깐만요. 빼빼로 얼마냐면 볼게요.
나 이거 아몬드.
아몬드 빼빼로요. 아몬드 빼빼로 20코인이에요. 20코인 주세요.
이 코인? 같이 먹자. 빠빠빠 빠빠빠빠빠빠.
희야, 언니도 좀 같이 먹자.
지난 Market Day 때는 사랑이가 축복이 과자 사줬죠. 축복이가 코인이 없어서.
다 털었어요.
맞아요. 축복이가 코인을 다 써버려가지고 사랑이가 많이 사줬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축복이가 사서 사랑이랑 나눠 먹는 거예요. 아, 아주 착해요. 예뻐요.
우리 축복이 또 뭐 살라고요?
네.
뭐요?
네. 이거 드림캐쳐.
드림캐쳐 못 사요.
네, 무지개하고 엄청나게 예뻐요.
엄청나게 이뻐요. 드림캐쳐는 다음 달에 열심히 코인 모아서 사요.
제가 어제 코인 모으느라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맞아요. 어제 코인 막판에 모으느라 힘들었죠?
예전에 처음 했던 Market Day 기억나죠?
네, 맞아요. 거기서 해핑이랑 하츄핑 샀죠?
근데 제가 해핑 살 돈은 다 모았는데 하츄핑 살 돈이 없었는데 언니 돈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금요일에 하츄핑이랑 해핑 둘 다 사고 간식 사 먹으려고 했었는데 제가 깜빡하고 코인을 못 모았어요.
<laughs> 맞아요. 지난달에 우리 Market Day 때 해핑이랑 하츄핑 사고 싶었는데 코인이 좀 모자랐죠?
네.
그래서 사랑이 언니가 축복이한테 코인을 줬죠?
네.
그래서 해핑이랑 하츄핑 다 살 수 있었죠?
네.
맞아요. 그리고 나서 코인이 없어가지고 과자도 못 사먹어가지고 사랑이 언니가 과자도 사줬죠?
네.
사랑이 언니 진짜 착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엄마 Market Day 끝나고 내가 코인을 모았는데 너무 늦으면 차차핑 살 수 없어?
다음 마켓데이까지 코인 모아서 차차핑 사요.
아니 오늘 모을 건데.
오늘은 못 모을 것 같은데요.
뭐뭐해?
차차핑 요거 150 코인이에요.
누구나 살 수 있는 거 맞죠?
누구나 살 수는 있어요. 왜 사주게요?
아니다.
<laughs>
내가 못했어.
못된 게 아니지. 언니가 언니 코인인데.
나 근데 이제 차차핑 살려면 책 몇 개 읽어야 해?
한 번 읽고 제목 쓰고 좋아하는 문장 쓰면 5코인 줘요.
5코인.
그러면 차차핑 살려면요. 엄청 많이 읽어야 돼요. 차차핑.
그러면 책 30권을 읽어요.
맞아요. 30권 읽어야 돼요.
뭐라고요?
30권 읽으면 차차핑 살 돈은 모을 수가 있어요. 30권 읽고 제목 쓰고 책 읽으러 가요? <laughs>
저 차차핑 살래요.
차차핑이요?
네.
사랑이가요?
네.
차차핑은 축복이가 사겠다고 찜해놓은 건데요.
아무나 살 수 있다며요.
사주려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언니, 그거 내가
사주면 싸게 살 수 있어.
축복아, 언니가 차차핑 사줬네요. 이번에도, 이번 마켓데이 때도.
아니, 제가 깜짝 놀라서 언니가 사는 줄 알았어요.
언니가 사는 줄 알고 좀 속상해했었죠?
근데, 언니! 이러니까 바로 되네요.
그만.
눈에 벌겠습니다. 예뻐해주세요. 어머, 이상해.
<laughs> 아, 그렇게 신나요?
이게 Market Day 동안 모은 티니핑들이에요?
네.
뭐뭐가 있어요?
해핑, 하츄핑, 바로핑.
해핑이랑 바로 핑하고 차차핑.
맞아요. 오늘 차차핑 샀죠?
네.
우리 축복이는 누굴 제일 좋아해요?
저는 해핑, 하츄핑, 차차핑.
해핑이요.
전 여자 티니핑을 좋아해요.
그래요?
야자핑.
맞아요. 지난번에 하추핑 언니가 사주고 이번에 차차핑 또 언니가 사줬죠?
네.
언니 너무 고맙죠?
저 슬라임 키트 사고 싶어요.
얼마 있어요?
피피코인.
슬라임 키트 250코인인데요. 아까 우리 축복이한테 150코인 거금이죠? 150코인을 썼죠? 좋아요. 그런 착한 일을 엄마가 감안해서 200코인에 팔게요.
엄마. 엄마. 엄마.
저 사고 싶었죠? 지난 Market Day 때부터 사고 싶었던 거죠?
네, 저 갈게요.